오늘 국내에서 최초로 목격된 희생부활자 최명숙의 경우 강도 사고로 사망하였으나 칠 년 후인 금일 십육 시경에 나타나서 자신의 아들인 서진원 검사를 공격했습니다.
아들이 엄마를 죽였다. 왜 그랬을까?
뭐 특별한 건 없었던 것 <laughs> 같습니다. 어, 굳이 한 가지 얘기하자면 처음에 이제 그 저한테 이렇게 위협할 때, 공격할 때 좀 많이 당황스럽긴 했습니다. 그 모습이 리액션이 어, 화면에 그대로 카메라에 잘 담긴 것 같습니다.
아무래도 그, 그 배우하고 서로 사이가 좋으면 어, 그 케미가 어, 참 더 깊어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실 세 번째 작품이라서 음, 우리가 어떨까 생각했는데 촬영이 들어가면서 어, 또 이때까지 저희 래원 씨하고 저하고 음, 모자 관계가 세 번째인데 아, 전혀 다른 모습으로 이렇게 보여질 수 있었던 거가 어, 아무래도 서로에 대한 배우로서 인간적으로도 믿음이 있지만 어, 배우로서의 서로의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어, 서로 그 눈빛만 봐도 예, 어떤 역할을 해도 저희가 다 감당해낼 수 있다는 거를 느꼈습니다. 예, 너무 세 번째 호흡이었지만 최고의 호흡이었던 것 같아요.